안녕하십니까? 세계 각곳에서 오늘의 신앙 TV 방송을 열심히 시청하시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소리의 기적이라는 내용으로 우리의 인체가 얼마나 신묘막측하게 만들어졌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리의 기적. 여러분, 우리가 소리를 낼 수 있고 그 소리를 통해서 대화를 할 수 있고 또 나의 의사를 표현하고 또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린다는 것은 엄청난 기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누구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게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소리가 어떻게 생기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리의 기적, 성대와 기도, 그렇죠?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파리넬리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사실 고린도전서 14장 34절에 있는 여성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하는 그 성경 말씀을 오해해서 무조건 여성들을 세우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성가대도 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남성들을 세워야 되는데 고자로 만들어서, 그렇죠? 그 거세를 해서 이제 거세를 했지만 여전히 남성이긴 남성이니까 남성들을 세우고, 그 다음에 거세를 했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여성과 같은 고음을 낼 수 있는 소년들이 이제 성가대에 쓴 거예요. 그거에 대한 그 애환을 이제 그린 영화가 바로 파리넬리라는 영화예요. 그래서 카스트라토로, 이게 카스트라토라는 그 영어 단어가 castrate, castrato, castrate라는 것은 영어로 거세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카스트라토라는 것은 소프라노와 같이 거세한 소년들이 이제 노래하는 그 목소리, 소프라노 목소리와 같이 카스트라토가 이제 생겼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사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해서 이제 그 이상한 그 역사가 쓰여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그 성대가, 목소리 내는 성대가 얼마나 신묘막측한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좀 정신이 바짝 차려질 수 있도록 이 이야기를 잠깐 소개했습니다. 여기 입이 있고요. 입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바로 밑에 여러분 식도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식도가 앞에 있습니까? 뒤에 있습니까? 여기 넓은 그 파이프가 있고 아주 좁은 파이프가 있는데, 어디가 식도고 어디가 기도입니까? 어느 곳이? 넓은 곳이 식도일까요? 좁은 곳이 식도일까요? 여러분 보통 식사하시기 전에 앞에 기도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기도도 식도 앞에 있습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도를 먼저 하시니까 기도도 앞에 있어요. 그래서 이 기도는 공기가 잘 통해야 되기 때문에 넓고, 식도는 음식이 내려가면서 그 공간을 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은 음식이 넘어갈 때 뚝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 공간이 굉장히 넓으면 음식을 넘겼을 때 그냥 뚝 떨어져요. 그러면 위가 되게 빨리 착착착 쌓일 거 아니에요. 근데 식도 같은 경우는 사실은 1초에 1cm에서 2cm 정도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한 3, 4초 정도 지나가야지 입에서부터 넘긴 음식이 식도를 통해서 쭉 내려가서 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실 식도도 음식을 반죽하는 그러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식도가 그래서 뒤에 접혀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그 디자인인지 몰라요. 기도의 뚜껑이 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epiglottis라고 하는데, 이 뚜껑이 탁 닫히고 그 다음에 음식이 뒤로 쫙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제 음식을 먹지 않고 이제 저와 같이 지금 강의를 하거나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낼 때 여기 그 기도의 그 뚜껑 바로 밑에 성대가 있습니다. 보컬 코드라는 성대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크게 확장해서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린다면 여기 혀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기도를 닫는 뚜껑이 이런 모습으로 있고, 그 다음에 vocal cords라는 게 이제 성대인데 이렇게 양옆에 있습니다. 양옆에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식도가 있다. 여기 esophagus라고 써 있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앞부분이고 이게 뒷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바로 그 보컬 코드라고 이제 성대라고 쓰여 있는 그 바로 안쪽을 보면 여기에 이제 기도, 공기가 지나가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컬 코드가 사실은 공기가 지나가는 곳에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낼 때 그 보컬 성대가 바르르 떨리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타 줄이 있듯이 기타 줄이 퉁겨지면은 소리가 나잖아요. 그렇듯이 보컬 코드 두 개가 엄청나게 많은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이 얼마나 열려 있는지 또 그 성대가 얼마나 두꺼운지 또 얼마나 긴지에 따라서 다양한 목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물론 타고난 목소리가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보컬 코드는 그 음악 전문가에 의하면은 사실 처음부터 연습만 잘 시키면 누구나 노래를 잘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타고난 성대가 굉장히 굵기나 길이가 좋게 타고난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목소리 자체가 아름다운 그 노래와 같은 소리를 낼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훈련만 시키면 이 성대의 떨림을 조절을 해서 아름다운 목소리를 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낼 때도 굵은 목소리를 낼 때는 이 성대가 좀 길어지는 거고요. 그다음에 짧은 목소리를 낼 때는 성대가 짧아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길고 짧은 것에 따라서 목소리의 높낮이가 이제 결정이 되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참 신묘막측한데요. 이제 여기 보면은 그 성대에서부터 쭉 내려가는 그 기도가 나오죠. 그리고 양 옆으로 이제 폐로 가는 이제 기도, 기관지가 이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 거리가 그 관악기 중에서 피콜로 관악기가 있잖아요. 피콜로 정도, 피리. 예, 딱 그 길이에요. 그 길인데, 이게 이렇게 길이가 있는 것도 엄청난 섭리입니다. 이것이 아마 이것이 이렇게 길지가 않고 만약에 이 뿌리가 여기에 탁 붙어 있었다 하면은 우리가 깊은 목소리를 내지를 못할 거예요. 그리고 목소리가 다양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것이 어느 정도 소리가 길기 때문에, 이 기도가 길기 때문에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악을, 노래를 잘하는 분들이 사실은 이 기도가 조금 더 긴 분들도 많아요. 성대뿐만 아니라 기도도 아주 대단하게 그 좋은 그 디자인으로 태어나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이 목소리를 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 성대뿐만 아니라 기도인데요. 또 여기 보면은 입술도 사실은 목소리와 여러분들의 소리를 주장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입술, 그 다음에 혀, 그리고 그 기도의 뚜껑, 그리고 성대, 그리고 기관지, 이 모든 것이 악기입니다.
악기이면서도 생명의 통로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냥 한 가지 기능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악기의 기능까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악기뿐만 아니라 의사소통을 할 때 지금 기도와 성대가 없으면, 또 입술이 없으면, 또 혀가 없으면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소리가 나지만 또 알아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입술만 없어도 제대로 발음이 안 되고요. 여러분 입술을 다물지 말고 발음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하, 아 소리밖에 안 나요. 다른 말을 하려고 해도 입을 연 상태에서 말을 해보시면 몇 마디 못합니다. 그래서 입술이 닫힌다는 상태, 닫힌다는 그 현상만 가지고도 항상 감사하실 수 있습니다. 아, 내 입술이 닫힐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입술 속으로 들어가서 혀, 만약에 혀를 손으로 붙잡고 한번 말을 해보세요. 한마디도 못합니다. 그렇죠? 혀가 짧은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근데 혀가 그 정도로 새치혀라 그러잖아요. 새치혀. 예. 그 혀가 있다는 거 대단해요. 혀가 10cm 정도 딱 됐을 때 가장 적합한데, 만약에 그게 10cm가 아니라 7cm만 돼도 혀가 짧기 때문에 제대로 발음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혀 주위에 이가 있잖아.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아주 납작한 공간이 아니라 둥그런 공간이에요. 그 우리의 입이. 그러니까 음식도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볼이 있잖아요. 그 볼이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입 속에도 엄청난 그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또 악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대의 뚜껑이 있고, 그 다음에 성대의 길이와 두께가 있고, 그 다음에 기도가 있고, 생각할수록 정말 감사하고 대단한 우리 몸의 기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생각만 하셔도, 그것만 의식만 하셔도 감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여러분, 말씀을 하실 수 있다는 것, 발음을 똑바로 하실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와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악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저는 어떠한 소리를 내는지 이 시간에 한번 반성도 한번 해보시고 심사숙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볼 때 저는 이제 구멍 신학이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우리 모든 그 생명체는 구멍에서 시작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채워진 것을 더 중요시 여겨요. 컵도 반이 채워져 있을 때 비어 있는 것보다는 채워져 있는 것에 포커스, 아이 반밖에 안 찼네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비어 있을 때 더 큰 기능을 합니다. 컵이 물로 꽉 채워져 있는 상황에서는 그 물을 마실 수 있는 물이기 전에는 컵은 채워져 있으면 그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의 몸속에 있는 모든 구멍도 꽉 채워져 있으면은 그 기능을 못하게 돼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제가 hole theology라고 하는데요. 구멍 신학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구멍을 통해 생명을 받습니다. 그렇죠? 이게 콧구멍이 없으면 숨을 못 쉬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 피부에도 엄청난 구멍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피부에 이 구멍을 막기 위해서 여러분 비닐을 플라스틱을 여기에다가 꽉 감싸 보세요. 아니면은 고무 장갑을 오랫동안 끼고 있어 보세요. 숨이 안 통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답답하고 그 다음에 손에 땀이 나면서 답답하고 생명을 잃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멍을 통해서 생명을 받고 구멍을 통해서 세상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구멍을 통해 숨을 쉬고 구멍을 통해 먹고 말하고 구멍을 통해서 배설하고 살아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구멍이라는 개념, 비어있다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비어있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 비어있지 않으면 생명을 잃는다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존재는 구멍으로 이루어져 있다. 여러분, 구멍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 그 세포를 이루는 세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세포를 이루고 있는데 세포라는 공간도 빈 공간이 훨씬 더 많습니다. 물론 물로도 채워져 있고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지만 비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포를 이루고 있는 원자, 모든 것이 분자, 제일 먼저 분자고 분자를 쪼개면 원자가 되거든요. 근데 원자를 보면 이게 화학적으로 원자를 보면 이것도 둥그래요. 그 다음에 그 안에 중간에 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핵폭탄, 이것은 이 핵을 분해했을 때 나오는 괴력이죠. 그것을 원자 폭탄, 핵폭탄. 근데 이제 핵이 이렇게 있고 이 주위에 전자라는 것이 돕니다. 그런데 우리의 원자, 우리의 몸을 이루고 있는 물질, 가장 작은 물질이라고 하는 이 원자가 99999999%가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제가 이제 빌공짜를 씁니다. 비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어 있기 때문에 제 기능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비어 있는데 우리는 더 많은 부분이 비어 있는데 왜 이렇게 고체같이 느껴질까요? 왜냐하면 이 전자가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막 빨리 돌아다니기 때문에 빈틈이 없어 보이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들 자전거 바퀴 이렇게 보면은 살이 있잖아요. 그 자전거 바퀴가 있고 그 살이 있는데 구멍이 많잖아요. 근데 자전거 바퀴가 도는 이상 손을 집어넣었다 뺄 수가 없죠. 너무 빨리 돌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기능적인 고체입니다. 그렇죠? 자전거 바퀴가 돌 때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의 몸을 이루는 원자를 이루는 그 전자가 핵을 중심으로 해서 막 돌기 때문에 99.9999999%가 비어 있지만 우리는 채워져 있는 느낌, 고체라는 느낌을 받고 삽니다. 그렇지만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돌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체가 되지, 하나님이 돌리는 것을 정지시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분산이 되고 vacuum, 빈 것이 됩니다. 비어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는 nothing인데 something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요. 그래서 nothing이 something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내가 something인데 나를 왜 안 알아줘? 내가 something인데 왜 나는 없는 사람 같이 대해? 이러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내가 어차피 nothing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를 없는 것 같이 여겨도 뭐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차피 나는 nothing인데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들어오면 내가 something이 될 수 있다 하는 그 개념이 바로 이 전자입니다. 이것이 온전 전자인데요. 제가 지난 강의에 하늘과 땅과 사람, 천지인을 연결해 주는 것이 왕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우주의 왕께서 이게 들립자인데요. 예, 그 사람인자가 아니라 들립자. 이렇게 겸손하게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몸을 낮추어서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겸손하게 왕을 우리 삶 속에 들여보내면 우리가 바로 비로소 온전해진다. 이게 온전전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온전해지고 우리가 something, nothing이 아닌 something이라고 진정으로 우리가 느끼시려면 우리 삶 속에 천지인을 연결해주는 하나님을 우리 삶 속에 모셨을 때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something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인위적으로 뭐 학위를 받고 돈을 벌고 그 다음에 남보다 힘이 세서 남보다 돈이 많아서 남보다 권력이 많아서 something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주인이신, 그렇죠? 천지인을 연결하고 이게 주인 주자잖아요. 그리고 이 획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왕께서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셨을 때 진정으로 우리가 온전해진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구멍신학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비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왕께서 우리 삶 속에 들어오심으로써 우리의 삶이 꽉 채워진 듯 풍요로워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비워져 있는 것이 가장 생명적입니다 라고 표현을 했는데, 바로 우리가 비었을 때 새로운 것을 배우죠. 그렇죠? 우리가 빈 마음으로 있을 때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지, 우리가 교만하게 우리 머릿속에 내 것으로만 꽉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으로 꽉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교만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도 생명의 말씀도 우리 삶 속에, 우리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멍이기 때문에 비어 있어야 합니다. Hole 앞에다가 W를 더하면은 우리의 정체 whole, 그렇죠? 이게 온전한 hole인데요. 이 구멍이잖아요. 이 구멍에다가, 이 hole에다가 이 앞에다가 W를 더하면, 이 W를 더하면 whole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whole이 이제 결국은 이제 왕이 들어오시는 온전한 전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hole의 뒤를 E를 Y로 대체하면, 그러니까 hole의 이 뒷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H L H O L E가 아니라 H O L Y로 하면은 holy가 되죠. 이 holy를 우리가 한자로 표현하면은 귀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입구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책임을 짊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고 내 삶 속에 항상 지니고 다니면 거룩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우리가 hole이다, 비어있다, 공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공전, 이것이 이제 근본적으로 whole theology, 구멍신학의 핵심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만 잘 이해를 해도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해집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빈 공간이지만 왕으로 채우고 말씀으로 채워서 우리를 무장하면 거룩해지고 온전해진다 하는 것이 바로 whole theology, 구멍 신학입니다. 그 다음에 구멍의 생김새는 공입니다. 이것은 이제 좀 수학적인 표현인데 구멍이 또 공이죠. 그렇죠? 0. 근데 0이 가만히 혼자 있을 경우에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홀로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1 옆에 있으면, 그냥 하나라도 옆에 있으면은 이 구멍의 가치가, 공의 가치가 뭐가 됩니까? 1은 1이고 구멍의 가치가 9가 되죠. 이게 좀 새로운 수학인데 공이 아니고 이제 가치가 1의 가치가 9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1 더하기 9가 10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2 옆에 있으면은 구멍의 가치가 뭐가 됩니까? 18이 되죠. 왜냐하면 2는 2고 그 다음에 20 전체는 18에다가 2를 더하면 20이 되니까. 이거 새로운 수학입니다. 그 다음에 30, 3 옆에 있으면은 가치가 뭐예요? 예, 27이죠. 왜냐하면 3 더하기 27이 30이니까. 그러니까는 공은 함께 있을 때 그 가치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빈 모습이 나 혼자만 비우는 것이 아니라 모이기에 힘쓰라 그랬거든요. 성경에 보면. 그래서 우리가 그리고 인간은 소셜 애니멀, 그렇죠? 인간은 no man is an island. 인간은 홀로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함께 있을 때 그 가치가 증가한다 하는 것도 굉장한 깨달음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의 비워짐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언어로, 어떤 표현으로 채워질까요? 그래서 어떠한 우리가 비어 있을 때 어떠한 마음으로 어떠한 숫자 옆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가 바뀝니다. 그래서 이 구멍 신학을 이제 정리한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예수는 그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것이 이제 누가복음 2장 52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지혜가 뭐예요? 지혜는 지. 그 다음에 키는 뭐예요? 채. 그 다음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는 것은 뭐예요? 그건 덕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whole, 온전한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 그렇죠? 왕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왔을 때, 예수님의 모습과 같이 살았을 때 지, 덕, 체가 온전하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제 이 지덕체가 온전하게 있는 것을 제가 온전전자를 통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홀에다가 y를 더해서 거룩한 산제사. 그렇죠? 우리는 거룩한 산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그 생명체인데요. 그것이 로마서 12장 1절과 2절에 있는데요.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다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는 것이 이제 이 거룩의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의 개념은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 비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빌 허자도 되고, 빌 공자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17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 앞에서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빈 것이라는 것을 아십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문을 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신다 하는 것을 이제 과학과 그 다음에 한문과 그 다음에 사상을 통해서 세포생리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깨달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 소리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빛과 소리라는 내용을 제가 이제 정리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빛은 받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빛을 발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받은 빛을 반사할 수는 있죠. 소리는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은 받는 것이고 소리는 주는 것입니다. 빛은 깨달음이고 소리는 표현입니다. 빛은 방향을 보여주고 소리는 누리게 해줍니다. 그리고 빛 받은 자가 소리를 내지 않으면 교만한 것이고, 빛 없는 자가 소리만 내면 혼돈이 옵니다. 빛을 받은 여러분들과 우리는 소리를 내야 합니다. 전해야 합니다. 소개해야 됩니다. 빛 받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성대와 기도를 모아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소리를 내는 하늘의 성가대가 됩시다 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빛과 소리, 특별히 소리의 기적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행복한 마음으로 나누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우리의 신묘막측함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TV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562-405-2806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